문화교육특구 광주 남구가 사업을 사 년 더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교육과 문화 다방면에서 특화 사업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김현 기자입니다.
올해로 사업 만료를 앞두고 있던 남구의 문화교육 특구 사업이 정부의 연장 결정으로 사 년 더 이뤄지게 됐습니다. 지역특구 사업은 자치단체가 진행하는 지역특화 사업을 정부가 지원하는 제도로 특구마다 각종 규제 특례 조항이 적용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돕게 됩니다. 문화교육 특구로 지정된 남구는 지금까지 교육 특화 프로그램과 각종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해왔습니다. 특히 작은 도서관과 고싸움 놀이 사업이 인정받으면서 이 년 연속 우수특구에 선정되는 영예도 안았습니다.
우리 광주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어, 아이를 가진 부모들 입장에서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진학을 앞두고 있는 분들은 아, 남구가 정말 문화교육 특구로서 아이들 키우기에 정말 좋은 환경을 갖고 있고 또 그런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치단체다 하는 이런 인식이 확산이 되면 우리 남구에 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게 될 거다. 그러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 지역 발전 효과가 함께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연장 승인 결정으로 문화교육 특구 사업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남구는 오카리나 문화도시와 이색 문화마을 만들기 등 새로운 사업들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교육과 문화를 큰 테마로 잡아 지역민들이 함께 의사결정하는 시스템을 더 완성시켜 나가겠다는 게 큰 틀입니다.
어, 우리 자신의 문제를 우리 주민들 스스로가 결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그래서 문화교육특구 앞으로의 사 년간의 사업의 핵심은 우리 지역의 주민들, 그리고 특히 우리 교육과 관련된 또 문화와 관련된 전문가들, 그리고 선생님들, 학생들, 학부모님들, 그리고 문화 전문가, 활동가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방향에서 앞으로 사업들이 결정되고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해나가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광주의 팔학군으로 불리는 남구, 교육과 문화의 중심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